안녕하십니까, 청도하루입니다. 팔월 삼십일까지 착과된 고추들을 어, 구월 삼십일까지는 모두 대과를 만들어야 됩니다. 저는 삼 차 겨순 제거를 다 한 상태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냥 가만히 계시면은 어, 절대로 대과가 되지 않습니다. 어, 저처럼 삼 차 겨순 제거를 해주셔야 어, 대과가 됩니다. 삼 차 겨순 제거에 대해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, 삼 차 겨순 제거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상부에 착과된 이 고추, 고추 꼭지 바로 옆에 겨순을 이렇게 제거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조그마한 고추들은 어, 홍고추가 되지 않습니다. 일찌감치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겨순으로 갈 영양분이 이 고추로 다 갑니다. 그래서 고추가 빨리 어, 커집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착과된 고추, 이 겨순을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고추 꼭지 바로 옆에 있는 가지, 이 가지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추 꼭지 바로 옆에 있는 곁가지, 이 가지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삼 차 겨순 제거 아주 쉽습니다. 고추 꼭지 바로 옆에 있는 어, 가지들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영상 화면에는 잘 안 나오는데 어, 이 부분에 지금 상당한 고추들이 지금 달려 있습니다. 이 반대쪽에도 이만큼 달려 있습니다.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고 열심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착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. 올해는 평상시보다 고추 정식을 제가 열흘 늦게 시작했습니다. 십 일만 일찍 정식했다면 이 라인의 고추들도 어, 이렇게 다 붉게 물들었을 겁니다. 어, 그러니까 다 수확을 하려면은 어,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빨리 정식하시면은 다 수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고추 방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고추 방제는 적어도 구월 이십일까지는 마지막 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어, 과거의 날씨를 보면은 구월 십오일에 태풍이 온 적도 있습니다. 비도 자주 내립니다. 구월 달에 탄저 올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. 어, 그러니까 구월 이십일까지 마지막 방제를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어, 관수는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. 낮 기온이 삼십 도 이하가 떨어지면은 이제부터는 관수를 어느 정도 중단하시고 두둑에 수분 유지할 만큼만 물을 내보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관수도 구월 이십일까지만 관수하시고, 어, 물을 끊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구월 이십일 날, 어, 마지막 추비 관수 다 내보내시고 구월 이십일 이후부터는, 어, 모든 걸 끊으시면 되겠습니다. 구월 삼십일부터는, 어, 두둑을 말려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지 고추들이 빨리 붉어집니다. 자, 다시 정리하겠습니다. 구월 이십일 날 고추 방제를 중단하시고 물 공급도 중단하시고 추비, 액비 모든 걸 다 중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고추 집게로 굵은 가지를 하나씩 듬성듬성 이렇게 다 집어넣었습니다. 어, 이렇게 고추 집게를 사용하시면은 고추 유인하기가 아주 수월합니다. 이 고추 집게는 오백 개에 삼만 칠천 원 정도 하는데 소모품이 아니고 재활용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에 고추 가지 유인하기가 아주 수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오늘이 구월 삼일입니다. 어, 이 청양고추 키는 삼 미터 이십을 넘었습니다. 시월 말까지 키우면은, 어, 사 미터가 육박하게 될 겁니다. 노지 고추나무도 내 마음먹기에 따라서 사 미터 이상 키울 수 있다는 거 제가 꼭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 모두 다 그 겨손 제거 잘 하셔서 어, 모두 대과를 만들어서, 어, 다 수확하시기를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궁금한 점이 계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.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재배 영상 가을늦게까지 지켜보실 분들은 여기를 누르셔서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